안녕하세요. 4월 30일 성형외과 박성환 원장입니다. 콧볼 축소 수술이면 아주 어렵고 복잡한 수술은 아니에요. 우리가 이제 코를 만듦에 있어서 코의 뭐 형태라든가 각도라든가 높이 이런 거는 이제 다 완성이 되었다고 하더라도 마지막으로 그러니까 뭐 옵션 같은 거라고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뭐 우리 자동차에서 옵션 선택하듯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수술이긴 하지만 정리된 코의 형태를 만들 때 축소 수술이 조금 더 아주 좀 중요한 역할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코의 아주 정돈된 형태를 마무리해주는 간단하지만 나름 또 중요한 수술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 4월 30일 성형외과에서는 이제 콧볼 유형을 좀 많이 나눴어요. 첫 번째로 일단 콧구멍이 넓으신 분, wide nostril이라 해서 콧구멍이 넓은 분들이 있고, 두 번째로는 콧볼 자체에 이제 뚱뚱한 살을 가지고 계신 분, 그다음에 세 번째로는 전체적으로 코가 퍼져 있으면서 이제 넓어지신 분들이죠. 콧구멍이 보이거나 넓어 보이는 거의 형태 중에 비익퇴축이라는 그런 형태의 또 콧구멍 보이는 형태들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단순히 콧볼 축소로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아니고 콧날개 형태의 뭐 좀 리모델링이라든가 새로운 형태를 좀 만들어 주어야지만이 그런 부분들을 좀 개선할 수가 있는 부분이 있고, 콧볼이 이렇게 퍼져 있는 경우에는 코끝을 이제 높이거나 오똑하게 만들면 퍼져 있는 코끝이 조금 줄어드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퍼져 있는 경우는 콧볼 축소에 대해서 아주 깊이 생각하진 않아도 돼요. 그런데 이제 나는 콧구멍이 이제 옆으로 가로로 너무 넓다고 생각하는 경우에는 콧구멍 안쪽에서 줄이는 방법을 좀 택하고요. 그리고 콧 날개 살, 콧볼 살 자체가 뚱뚱한 분들은 콧볼 바깥쪽에서 뚱뚱한 살을 좀 줄여주는 그런 효과를 내는 바깥 절개를 택하는 방법을 이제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두 가지가 같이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두 가지가 같이 있는 경우에는 안쪽 절개와 바깥쪽 절개가 이렇게 이어져서 콧구멍도 줄이고 콧볼 살도 좀 뚱뚱한 거를 줄여주는 internal 안쪽 절개와 바깥쪽 절제를 같이 포함해서 수술을 하게 되면 이상적인 그런 형태의 콧날개, 콧구멍 형태를 좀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콧볼 축소술 흉터도 오래 가지 않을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저는 이 코 비주 절개 흉터랑 비슷하다고 말씀드려요. 대개는 이제 어디 절개를 선택을 해서 하느냐가 되게 중요한데, 대부분은 우리가 이제 고랑이라고 보통 표현하는 이 부분이 있는데 고랑보다 살짝 한 1mm 정도 위에다 절개를 해야 그 흉터 자체가 막 울룩불룩해지거나 두터워지거나 이런 거를 좀 예방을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그 고랑의 한 1mm 정도 위에다가 절개를 해서 흉터가 좀 덜 생기게 하고, 물론 비주 절개 흉터처럼 2, 3개월 정도는 조금 빨간 기운도 좀 있고 흉이 있는 것처럼 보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3개월 정도 지난 이후에는 아마 눈에 잘 안 띌 정도로 좀 바뀌기 때문에 그렇게 걱정들은 안 하셔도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콧볼 축소 수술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본인 콧볼이 좀 크다, 뭐 넓어져 있다, 퍼져 보인다 이런 것들을 궁금하신 것들이 있으면은 항상 뭐 질문해 주셔도 되고요. 상담 시간에도 항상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설정, 알람 설정 많은 부탁 바랍니다. 감사합니다.